자, 자, 스탠바이! 안녕하십니까, 할리조지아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헬리입니다.
<laughs>
안녕하세요. 바버 렉스입니다.
사랑합니다. 오랜만입니다. 유튜브 찍을 시간이 없어가지고 오늘 잠깐 찍었는데 저희 김씨바버샵에 간단하게 우리 소개, 식구들 소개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저는 알다시피 어, 김씨바버샵의 할리조지아 대표입니다. 어, 바버샵은 뭐 여러 가지 등등 있겠지만 저희 김씨바버샵 특징들이 많이 있는데 찬찬히 설명드리고, 오늘은 그냥 토론하면서 왜 바버샵을 했는지, 왜 바버를 어, 시작하려고 하는지 이런 것들을 그냥 토론 겸해서 그냥 재미 삼아서 한번 오늘 촬영해 보겠습니다. 헬리, 한번 인사해 주세요. 간단하게.
안녕하세요.
<laughs>
저는 이제 바버 헬리고요. 바버,
괜히 있지?
뭐,
<laughs> 어, 후배들한테 얘기 좀 해줘요.
뭐, 뭘 설명을,
왜 바버를 했는지, 뭐 이거 있잖아, 왜.
원래는 이제 미용을 이제 시작을 했었는데, 좀 여러 가지 뭐 고민 끝에 바버를 하는 게 더 제가 뭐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또 뭐 좋아하는 게 아무래도 머리를 자르는 거니까 거기서 이제 어떻게 하면 더 머리 자르는 거에 집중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뭐 바버가 가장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미용실에서 뭐 염색이나 파마도 좋지만 머리 자르는 게 가장 재밌었기 때문에 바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음, 음. 아하. 박수 해야 돼, 박수. 와, 멋지다. 자, 우리 그럼,
네.
뭐 간단하게.
아, 네. 안녕하세요. 바버 렉스입니다. 저는 지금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대구에서 대전까지 올라왔고요. 이제 할리조지아님한테 열심히 배워가지고 조금 해보려고 왔어요. 저도 헬리님이랑 마찬가지로 미용실에서 한 일 년 반 정도 근무를 했었고요. 근데 바버가 좀 하고 싶었던 이유는 일단 미용실에서는 여자들이랑 이렇게 좀 부딪히고 그런 것들이 많았는데 남자들만의 소통 이런 게 저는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짧은 머리, 수염, 그리고 뭐 문신이나 좀 자유로운 그런 느낌이 많으니까 좀 그런 면에 있어서 바버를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.
음, 음. 박수 쳐줘야죠. 자, 저 할리조지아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. 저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, 일단 바버샵은 어, 미용실하고 다르게 한 사람당 한, 한 분한테 최선을 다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좋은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. 두 번째는 저 죽을 때까지 이 손가락만 안 다치고 손목만 안 다치면 저 죽기 전까지 일을 할 수 있다는 생각해서 이걸 선택했습니다. 사실 저는 미용을 했기 때문에 어, 수많은 일들이 많이 있었지만은 딱 한 가지밖에 없었어요, 사실은. 원래 사업을 하다 보면 뭐든 하다 보면 이제 조금씩 어, 나이가 먹다 보면 좀 그런 게 있었는데, 바버샵을 하면서 좋은 점은 그거밖에 없습니다. 죽을 때까지 할 수 있는 거, 그거 한 가지입니다. 연금처럼. 이상입니다. 박수 안 쳐줘요? 자, 인사 한번 하세요. 다음에 또 봬요. 자, 사랑합니다.
<laughs>
하하, 오늘 처음.